저는 저지 코튼이라는 실을 사용할 거고요. 25cm 바네를 사용할 거예요. 바네는 이렇게 위에 고리가 달려서 크로스끈을 멜 수도 있고요. 12mm 하나와 8mm 하나, 이렇게 다음에 꽈배기 바늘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예쁜 바늘 클러치 시작해 볼게요. 8mm 바늘에 일반 코 30코를 잡아주세요. 코 잡는 거 모르시는 분들 영어 I를 눌러주시면 코 잡는 방법과 오늘 필요한 영상이 들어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겉뜨기를 해줄 건데요. 메리야스뜨기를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죠? 겉뜨기를 할 때는 코를 잡고 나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왼쪽 바늘을 왼손에 쥐고서 코 뒤쪽으로 바늘을 찔러 넣어서 한번 실로 감아주세요. 두 번째 손가락으로 쪽 눌러주면 방금 전에 걸었던 실이 걸려져 나오게 됩니다. 실을 X자로 뒤로 찔러 넣어서 뜨는 실을 한번 감아주고 뒤에 바늘 한번 감아주고 둘째 손가락으로 누르면 자연스럽게 딸려서 나오죠? 이렇게 나왔을 때 그냥 빼시면 돼요. 이게 겉뜨기인데요. 겉뜨기로 끝까지 한번 가보세요. 혹시 설명이 부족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영어 I 누르시면 된다는 거 다들 아시죠? 자, 이렇게 겉뜨기를 한 줄 다 떠주셨으면 다시 왼쪽 손에 바늘 쥐어주시고요. 이번에는 안뜨기를 뜰 거예요. 코 아래에 이렇게 매듭 있으면 안뜨기라는 거 다들 아시죠? 왼쪽 바늘 위로 바늘을 찔러 넣어 주시고요. 이 뜨는 실을 앞에 있는 바늘에 한번 감아주세요. 엄지손가락으로 쭉 누르면 방금 전 걸었던 실이 이렇게 걸려져 나오는데요. 걸려져 나오는 걸 확인하고 빼주시면 이게 안뜨기예요. 이렇게 안뜨기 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안뜨기를 끝까지 한번 또 떠보세요. 안뜨기를 한 다음에는 겉뜨기를 해주시고요. 겉뜨기를 한 다음에 안뜨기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하게 되면 메리야스뜨기라고 하는데요. 메리야스뜨기를 약 10단에서 12단 정도 떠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원하는 만큼 메리야스뜨기를 떠주셨나요? 저는 약 10단 정도 떠줬어요. 단수를 세는 방법은 V자 하나가 한 단인 거 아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단 정도 떠주었는데요. 이제 안뜨기를 할 차례인데 안뜨기 할 차례에서 8mm 바늘에서 12mm 바늘로 옮겨줄 거예요. 안뜨기를 뜨실 때 8mm 바늘로 메리야스뜨기를 떴지만 12mm 바늘로 안뜨기를 한 단 떠주도록 하겠습니다. 12mm 바늘로 안뜨기를 한 단 이렇게 12mm 바늘로 옮겨가시는데요. 바늘 사이즈를 옮기는 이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메리야스뜨기와 무늬뜨기는 폭이 틀려요. 무늬 뜨는 곳은 좁게 떠지고요. 메리야스뜨기는 넓게 떠지기 때문에 넓은 바늘을 사용해서 이거를 일자로 맞춰주기 위해서 이렇게 바늘을 바꿔서 떠주는데요. 혹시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은 바늘 한 가지로 메리야스뜨기와 무늬뜨기를 쭈루룩 한번 떠보시면 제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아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안뜨기를 한 단 떠보세요. 자, 이렇게 8mm 바늘에 있던 거를 12mm 바늘로 옮겨줬어요. 이제 조금 편하게 뜨실 수 있으실 거예요. 여기서 메리야스뜨기를 이렇게 뜬 이유는 나중에 이게 이렇게 반으로 접혀요. 이 부분이 반으로 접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를 좀 더 높게 하고 싶으시면 더 하시면 되고요. 좁게 하고 싶으시면 작게 하셔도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이 클러치의 무늬는 1번과 2번 무늬의 반복이에요. 1번 무늬 먼저 알려드릴게요. 1번 무늬는 첫 번째 코 겉뜨기 해주세요. 첫 번째 코 겉뜨기 나와 있는 부분에서 하는 거예요. 겉뜨기 하나 해주시고요. 꽈배기 바늘 준비해서 왼쪽 바늘에 있는 거 하나, 둘, 두 개를 잡아서 빼주세요. 이 바늘에서 빼주신 후에 이거를 절대 꼬으시면 안 돼요. 이렇게 꼬아주시면 안 되고 이 그대로 뒤로 갑니다. 왼쪽 바늘 뒤로 가서 손으로 살짝 잡아주세요. 편하게 하시려면. 자, 그러면 꽈배기 바늘로 옮겨 놓은 걸 제외하고서 나한테 이제 꽈배기 바늘이 안 보이죠? 겉뜨기 두 개 떠주세요. 겉뜨기 두 개. 하나, 둘. 겉뜨기 두 개를 떠주시고 꽈배기 바늘에 있는 거 이 그대로 갖고 와서 위에 거부터 겉뜨기 두 개 떠주세요. 하나, 둘. 자라무늬 목도리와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신 후에 또 다시 하나, 둘, 두 개를 동시에 두 개 빼서 뒤로 넘겨서 바늘을 잡아서 왼쪽 바늘에 있는 거 두 개 먼저 겉뜨기, 겉뜨기 하나, 겉뜨기 두 개, 두 개 떴으면 꽈배기 바늘에 있는 두 개도 마저 떠주죠. 하나, 둘.
이렇게 하면 모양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꺾이게 되어 있어요. 오른쪽으로 꺾이는 게 1번 무늬예요. 다시 한번 조금 빠르게 보여드리면 두 개를 빼서 뒤로 넘기고 대바늘 두 개를 겉뜨기 두 개, 하나, 둘, 두 개 했습니다. 그 다음에 꽈배기 바늘이 있는 거를 두 개를 있자 뒤에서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끝까지 한번 가보세요. 맨 끝까지 한번 가보시면 마지막에 아마 한 코가 남을 거예요. 이렇게 꽈배기 바늘을 이용해서 쭈루룩 한번 떠보세요. 자, 이렇게 끝까지 해주셨으면 마지막에 한 코가 남아요. 1번 무늬에서는 한 코가 남기 때문에 이 무늬는 겉뜨기 그냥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안뜨기 모양이 나오는데요. 안뜨기 모양에서는 한 단을 그냥 쭈루룩 떠주면 돼요. 한 단을 안뜨기로 첫 코를 거르지 않고 안뜨기를 안뜨기, 안뜨기 해주시는데요. 무늬를 하고 난 다음에 안뜨기를 해주실 때 이게 좀 뻑뻑하다고 느껴지실 거예요. 코가 좀 뻑뻑하고 이상한데요. 그래도 그냥 무시하시고 안뜨기를 끝까지 한번 이렇게 쭈루룩 한번 떠주세요. 그렇게 안뜨기를 다 뜨면 1번 무늬가 완성됩니다. VV자 모양의 겉뜨기라는 거 다들 아시죠? 이렇게 겉뜨기 모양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2번 무늬를 할 차례인데요. 2번 무늬 알려드릴게요. 자, 2번 무늬는 조금 달라요. 2번 무늬 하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겉뜨기 3개 해주세요. 하나, 둘, 셋. 겉뜨기 3개를 해주시고요. 꽈배기 바늘 준비하셔서 왼쪽 바늘에 있는 거 하나, 둘, 두 개를 옮겨서 아까 전에는 뒤로 갔잖아요. 이번에는 앞으로 가져옵니다. 역시나 꼬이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요. 앞에 가져와서 뒤에 거 먼저 이렇게 바늘을 내 쪽으로 나한테 보이게끔 해서 하나, 둘 해주시고요. 앞에 있는 바늘 잡아서 겉뜨기 두 개도 마찬가지로 순서대로 겉뜨기 두 개 해주세요. 하나, 둘. 이렇게 한 후에는 또 바로 앞에 거 하나, 두 개 잡아서 앞으로 가져오고 뒤에 있는 거 뒤에 순서대로 겉뜨기 두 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거, 아니 앞에 있는 거 두 개 겉뜨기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이게 2번 무늬예요. 1번과 2번의 반복이기 때문에 일단은 쭈르륵 한번 끝까지 가보세요. 자, 이렇게 떠주시면 끝에 또 세 코가 남아요. 이 세 코 아까와 마찬가지로 남는 코는 그냥 일반 겉뜨기 해주는 거 아시죠? 하나, 둘, 셋. 끝까지 다 떠주시고 뒤로 돌리면 이제 또 안뜨기 차례죠? 안뜨기 쭉 끝까지 가서 뒤로 돌면 1번 무늬하고 안뜨기 쭈르륵 하고 2번 무늬하고 이렇게 쭉 반복이에요. 혹시 무늬가 기억나지 않으시는 분들은 영상을 돌려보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내가 몇 번 무늬했지? 라고 까먹으실 수가 있어요. 자, 저는 이렇게 열심히 뜨고 있는데요. 만약에 뜨다가 내가 몇 번 무늬를 해야 되는 차례지? 라고 까먹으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까먹었을 때 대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겉뜨기 부분, 이 무늬 있는 부분을 한번 보시겠어요? 이렇게 봤을 때 뜨는 부분, 이 실이 달려있는 쪽을 보시면 지금 맨 위에 있는 거가 이쪽으로 향해 있죠? 약 2시 방향으로 향해 있는데요. 우리가 맨 처음에 1번 무늬 했을 때 맨 아래 시작하는 점을 보면 이렇게 위로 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1번 무늬죠. 맨 아래에 있는 게 1번 무늬예요. 1번 무늬는 오른쪽으로 휘어 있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1번 무늬를 했다는 뜻이겠죠? 1번 무늬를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2번 무늬를 할 차례인 거예요. 이렇게 보시고 만약에 맨 위에 있을 때 이 위에, 이 옆에 이렇게 오른쪽으로 간 게 있으면 그건 이제 1번 무늬를 할 차례겠죠? 이런 식으로 헷갈리지 마시고 천천히 예쁘게 한번 떠보세요. 짜잔! 이렇게 원하는 만큼 떠주셨나요? 너무 예쁘죠? 이거는 지금 보시면 이 무늬뜨기한 부분과 메리야스뜨기 부분이 있는데요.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이 메리야스뜨기한 부분을 제외한 이 부분이 가방의 폭이 돼요. 원하시는 만큼 떠주셨으면 아, 나는 이 정도 높이에서 해야겠다 하면 이제 바늘을 또 바꿔서 또 메리야스뜨기를 떠줄 거예요. 8mm 바늘 준비해 주시고요. 지금 무늬뜨기 할 차례인데 아까 전에 안뜨기로 끝났으니까 어디서 바늘을 바꿔도 상관은 없어요. 자, 일단은 몇 단을 떠야 되는지 한번 세어볼게요. 지금 보시면 V자 하나가 한 단이라는 거 아시죠? 맨 끝에 거는 하나 일단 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했었죠? 그러면 마찬가지로 8mm 바늘로 옮겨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2mm 바늘에 있는 거를 메리야스뜨기로 겉뜨기. 무늬 있는 쪽에서는 겉뜨기 하는 거였죠? 겉뜨기. 첫 코를 다 뜨면서 겉뜨기를 해주고 또 안뜨기를 해주고 이런 식으로 메리야스뜨기를 10단을 떠주세요. 메리야스뜨기 10단을 떠주도록 합니다.
자, 저는 이렇게 12mm 바늘에서요, 8mm 바늘로 다 옮겨갔어요. 이제부터는 안뜨기와 겉뜨기만을 반복하는 메리야스뜨기를 10단 떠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잡으면 안뜨기 모양이 나한테 보이죠? 나한테 안뜨기 모양이 보이면 안뜨기를 뜰 차례예요. 이런 식으로 총 겉뜨기 5번, 안뜨기 5번 하면 총 10개의 메리야스뜨기가 되겠죠? 이렇게 끝까지 10단을 메리야스뜨기 한번 해보세요. 자, 여기서도 이렇게 메리야스뜨기를 떠주셨으면 반대쪽 메리야스뜨기랑 높이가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신 후에 이제 이쪽은 코를 막아주도록 할게요. 코 막는 방법 다들 아시죠? 첫 번째 코 빼주고 두 번째 거 겉뜨기 떠주시고요. 첫 번째 코로 두 번째 코를 잡아서 덮어 씌워줍니다. 코 막는 거 모르시는 분들 영어 I 눌러주시면 뜬다는 거 다들 아시죠? 겉뜨기 해서 들어서 옮겨서 코를 막아줍니다. 이렇게 끝까지 한번 코를 막아보세요. 자, 코를 막고 마지막에 한 코가 남았으면 가위로 잘라서 이 바늘을 이렇게 벌려서 이 동그라미 안에 실을 통과해서 당겨주면 쭈쭈쭈 완성입니다. 이제 이거를 반으로 접어서 바네 클러치로 만들 건데요. 이 위에 부분이 메리야스뜨기가 넓은 이유는 이렇게 감싸져서 이 안에 바네가 들어갈 거예요. <laughs> 너무 예쁘죠? 그러면 빨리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볼까요? 물론 옆에를 꼬맬 때 코바늘로 꼬매도 되지만요. 저는 돗바늘을 이용해 줄 거예요. 돗바늘에 실을 꿰어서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잡고 측면을 보시면 제가 일전에 알려드렸던 돗바늘 꼬매는 방법 영상이 있긴 한데요. 이렇게 보고서 첫 번째 코에 거는 코 걸려주시고요. 돗바늘 마무리 모르시는 분들은 코바늘로 하셔도 돼요. V자 가운데에 바늘을 넣어서 들면 중간에 걸리는 게 있죠. 이 걸리는 거를 이렇게 뜨개질을 떠주시면 돼요. 옆에를 이렇게 예쁘게 다 꼬매주셨으면 자, 이 바늘 끝을 이 안으로 통과시켜서 마무리를 해주세요. 이게 패브릭얀 전용 바늘이 아니라서 바늘을 안으로 통과시켜서 이 매듭을 정리를 해줄게요. 반대쪽도 똑같. 자, 이렇게 옆선을 예쁘게 다 꼬매주셨나요? 실밥을 정리하고 나서 이제는 바네를 꽂아줘야 돼요.
이거를 원래 빼고서 끼면 편하지만 저는 이거 바늘 절대 손 조심하셔야 돼요. 손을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손을 조심하시고요. 이렇게 일단 벌려주세요. 자, 이렇게 벌렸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 열은 상태에서 이렇게 감싸서 꼬매줄 거예요. 이거를 열고 다시 끼는 게 상당히 골치가 아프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부터 할 거기 때문에 이쪽 첫 번째 겉에 표면 한쪽 면부터 잡아주세요. 이쪽 끝과 이 뒤쪽 끝이 이렇게 맞물리도록 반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반을 접어서 끝에부터 해주시는데 8mm 바늘, 8mm 코바늘과 실을 하나 준비하셔서요. 첫 번째 코에 바늘을 찔러 넣고 바네가 들어갈 위치를 정해주시고요. 저는 한 이쯤에 들어가면 되겠네요. 코바늘을 넣어주시고 바늘을 댄 상태에서 여기 첫 번째 코에 바늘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실을 가져옵니다. 실을 이렇게 해서 실을 걸어서 이렇게 가져오세요. 실을 이렇게 가져와 주시고요. 이 상태로 이제 빼뜨기 해줄 건데 이 상태에서 같은 라인에 코에 들어가 주시고요. 바늘을 감싸서 그 옆에 코로 또 나와주세요. 그 옆에 코로 이렇게 바늘을 감싼 상태로 그 옆에 코로 들어가서 실을 걸고 이거 두 개 역시 이렇게 나와주세요. 두 개가 걸려 있을 때 이거를 빼뜨기 이렇게 해주세요. 빼뜨기 해주시고요. 이쪽 헐렁한 거는 나중에 이렇게 잡아당기면 되니까요. 마찬가지로 그 옆에 코에 또 들어가 주시고요. 그 뒤에 맞춰서 삐뚤어지지 않게 코수가 어긋나지 않도록 그 옆에 코에도 이렇게 바늘 머리가 빼꼼 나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실을 감아서 또 빼주시고요. 이렇게 두 번 빼주시고 여기서 또 빼뜨기 이렇게 해주세요. 이게 상당히 어려운 작업인데요. 하실 줄 아시면 여기서 다 꼬맨 다음에 바늘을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laughs> 손 다칠까봐 그냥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접어서 마찬가지로 같은 코에 들어가서 뒤에서도 그 바로 옆에 코, 그 바로 옆에 코 찾아서 이렇게 나와주신 후에 바늘을 잡고 실을 잡고 이렇게 해서 빼줘서 이렇게 빼뜨기 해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빼뜨기를 끝까지 한번 떠보세요. 자, 이렇게 다 떠주셨나요? 저는 이거 하다가 마음에 안 들어서 몇 번을 풀렀나 모르겠어요. 이렇게 해서 이게 정말 힘든 작업이네요. 손이 많이 아픕니다. 실을 그냥 잘라주시고요. 실을 잘라서 당긴 후에 나중에 안쪽에 넣어서 정리를 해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이 반대쪽도 방금 전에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이렇게 똑같이 작업을 해주시면 완성 직전이겠네요. 짜잔! 이렇게 해서 너무나 예쁜 패브릭얀 바네 파우치가 완성됐습니다. 와, 너무 예쁘다. 짠! 뽁 닫아주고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tassel 하나 달아볼까요? 이렇게 시중에서 파는 가죽 체인 끈이 있는데요. 저는 조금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 이 끈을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네 끝에 있는 거에다가 이렇게 달아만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명품 가방. 우리 쪽에 tassel을 연결해서 tassel을 묶어주도록 할게요. 짜잔! 너무나 예쁜 클러치 크로스백 완성입니다. 숄더백으로도 쓸 수 있고, 끈이 있어서 숄더백으로도 쓸 수 있고요. 아니면 클러치로도 쓸 수 있어요.